현장에 제가 가서 확인했을 때는 지주분이 오신 거를 주민분들이 본 적이 없다고 하셔서요.
어쩌라고요, 그거. 기자님이 팔아주던가요? 왜 따지고 드는 거예요?
이게 지금 농사 누가 짓고 있어?
이 양반들이 농사 안 해.
아니, 30대.
네.
쉽게 생각해서 그 사람이 와서 농사 짓겠어? 30대 여자가 여기 와서 메꿔다 쓰고 농사 짓겠냐고. 1,500평에서 1년 수확해가지고서는 금덩어리를 저기 저 따면 모를까?
응.
수지가 안 맞아요.
안 맞지?
이거 수익이 나야 되잖아. 어쨌든 농사 짓는 것도 사업인데 15,000평 농사를 와서 저에 맞아.
딴 때는 지가.
그러니까 현장에 제가 가서 확인했을 때는 지주분이 오신 거를 주민분들이 본 적이 없다고 하셔서요.
고구마가 매일매일 해주는 것도 아니잖아요.
제가 알기로는 다른 분한테 혹시 무상으로 고구마 작물 경작을 해달라고 부탁한 걸로 알고 있는데
네네.
그런 적 없으시다고요?
또 끊어졌어요.
끊으신 것 같은데.
자기는 좀 귀찮고 그래가지고 저희도 괴로워하고 있는데 뭐 어쩌라고요, 그거. 기자님이 팔아주던가요? 저희도 골치 아파 갖고 가서 그거 돌아봐야 되고 뭐 이렇게 왜 따지고 드는 거예요?
그냥 받으신 게 아니라 어쨌든 간에 가족들 간에 이게 계속
그냥 끊으시는데.
끊으신 것 같아요.
그 땅 주인이 찾아와서 이제 뭐 저 대신 농사 지어줄 수 있냐라는 부탁을 받았다고 하셨는데 그게 혹시 정확하게 몇 년도쯤이셨어요?
네네. 네네. 작년에서 21년도?
그냥 무료로 빌려주신 땅에다가 선생님이 농사를 지으신 거죠?
그렇죠. 그냥 준 거지, 내가.